자, 십오 번. 자, 십오 번 문항은 일단 로그가 뭐지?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지. 자, 로그가 정의가 되기 위한 조건이야. 걔를 만족하는 정수 뭐지? X의 개수를 구하는 거지. 자, 이 문제. 이 문제는 선생님이 여러 번 설명하는데 좀 공식을 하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이게 잘 나오잖아. 맞지? 잘 나오는 거니까 공식 기억하고 올게. 이런 부등식이 있어. 자, X가 있고 얘가 지금 B야. 마찬가지. 이런 부등식이지. 단 A와 B가, A와 B는 정수야. 양 끝에 주어진 값이 정수란 말이야. 그때 이 주어진 부등식에서 뭘 구할 거냐면 정수 X의 개수를 구할 거야. 정수 X의 개수. 정수다. 정수 X의 개수야. 정수 X의 개수. 자, 그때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게 보니까 둘 중에 하나가 등호 들어가 있지. 여기만 등호 들어가 있고 여기는 여기만 등호 들어가 있지. 여기는 등호 안 들어가 있어. 자, 이때는 정수 X의 개수는 B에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돼. 얘가 정수 X 개수야. 예를 들어 볼게. 여기 이가 있고 X가 지금 이제 이 값은 십이야. 십이야. 한 개만 등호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이때 정수, 이 딱 정수 맞아, 맞아? 맞지? 그럼 정수 X의 개수 몇 개야? 십에서 이를 빼면 돼. 여덟 개야. 지금 세봐. 이부터 십, 이부터 구까지 여덟 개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맞지? 맞지? 똑같이 나온단 말이야. 빼면 돼. 자, 그러면 얘를 바탕으로 했을 때, 얘를 바탕으로 했을 때, 얘를 구해볼게. 이 공식은 워낙 많이 알려졌으니까 공식 기억하고 있어야 돼. 둘 다 이제 등호 빠지는 거야. 둘 다 등호 빠지는 거야. 그럼 뭐지? 여기서 위에 주어진 거 볼게. 여기서 뭐지? A가 빠졌잖아. 얘가 A가 한 개, 한 개 빠졌어. 그럼 이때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는 얼마지? 한 개만 더 빼주면 되지. 왜? 이 등호가 빠졌으니까 등호는 한 개 빠진 거야. 빼기 일만 해주면 돼. 여기도 마찬가지. 얘가 얘잖아. B가 하나 빠졌지. 그 빼기 일만 해주면 되지. 맞지? 그래서 둘 다 등호가 안 들어갈 때는 B에서 A를 빼고 한 개 일을 빼줘야 돼. 그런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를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은 밑조건, 진수 조건 따지면 되지? 밑이 얼마인데? 절대값이지. 절대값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고, 맞지? 절대값 x 플러스 일이 뭐가 아니지? 일이 아니지. 그 다음에 진수가 뭐부터 커야 돼? 영보다 크면 되지. 진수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 자, 진수는 n 빼기 x, 그 다음에 n 더하기 일 더하기 x가 얘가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 그럼 얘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x 값을 구해주면 되지. 걔가 정수 x 개수 몇 개? 스물다섯 개 나와야 돼. 됐지? 자, 그럼 얘를 먼저 구하자. 얘를 구해보면 얘는 뭐가 나오지? 얘는 항상 절대값은 뭔데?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크거나 같아. 근데 등호 빠졌어, 안 빠졌어? 등호 빠졌지? 맞지? 그럼 이 등호 집어넣는 이유는 뭐야? 얘가 영이 된 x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 집으면 영이 돼. 마이너스 일 말고는 다 성립이 안 해? 하긴 맞지? 그럼 얘를 만족한 그 x가 뭐가 아닌 모든 실수? 마이너스 일이 아닌 모든 실수야.
이렇게 다 성립해. 자, 그럼 얘도 보자. 얘는 절대값을 없애주면 돼. 얘는 어차피 등식이잖아. 절대값 없애주면 뒤에 뭘 붙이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일만 붙이면 돼, 안 돼? 되지? 그 다음에 일 넘겨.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빼기 일이지? 그럼 x가 뭐가 아니란 말이야? 플러스 일에다 일 빼니까 영이지. x가 영이 아니건, 아니거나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아니야? x는 뭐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모든 실수에 x가 마이너스 일만 빼면 되고, 그 다음에 영과 마이너스 이도 빼, 빠져있다는 거지. x값에서. 그 다음에 얘 풀자. 이 차 부등식이지. 이 차 부등식인데 이 x 앞 계수 뭐지? 마이너스 들어가 있잖아. 마이너스 들어갔으면 항상 양수로 바꿔서 계산하기 편하지. 양수로 바꿔. 그림 그래서 풀어도 된다. 자, 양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자. 자, 마이너스 곱하면 n 빼기 x, n 더하기 일 플러스 x가 얘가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 바뀌지? 부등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양변, 양변에 마이너스 곱했어. 부등 바뀌어야 돼. 그러면 얘를 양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이제 이게 곱해주는 거야. 그럼 뭐가 바뀌지? x 빼기 n이 되지. 얘는 자리 바꿀 수 있지? 덧셈이니까 니까 x 플러스 n 더하기 일, 얘가 영보다 작은 거야. 이렇게. 따로지? 그러면 얘가 영이 된 x 값은 n, 얘가 영이 된 n 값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지. 작다란 말은 사이범위야. 뭐 사이? 큰 놈보다 작고 작은 놈보다 크다. 이, 이 문제. 얘를 풀면 얘가 나오지. 그럼 이 주어지는 세 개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 스물다섯 개인데, 일단 얘가 뭐야? 얘가 n이 무슨 조건이 있어? 지금 n이 자연수지. 얘가 자연수야. 그럼 이 자연수에다 마이너스 곱하면 뭐가 되지? 정수잖아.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얘가 정수야. 얘도 정수고 얘도 정수지? 그러면 얘 정수 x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는데? 둘 다 등호 빠졌잖아? n에서 얘를 빼고 일을 한 개 빼야 돼, 안 빼야 돼? 빼줘야 되지, 맞지? 그래서 이때 정수 x의 개수는 정수 x의 개수는 양쪽 다 정수야. N에서 뭘 뺀다? 얘를 빼지. 얘를 빼고 뭘 빼야 되지? 그렇지. 일을 한 개 더 빼야 돼. 등호 둘 다 빠졌으니까. 한 개 빠졌으니까 빼야 돼. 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주어진 x값 범위 안에 이 x가 마이너스 일도 아니고 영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니랬지. 그럼 이 주어진 값들이 이 안에 들어가는 경우, 들어가면 얘들도 빼야 돼, 안 빼야 돼? 만족하지 않는 거니까 빼야 되지. 맞지? 자, 그러면 일단은 얘 주어진 값을 수식수 나타내 볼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해야 돼. 얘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n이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지. 자, 그러면 이 안에 마이너스 일과 영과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지 확인하자. 일단 얘가 n은 어차피 자연수니까 얘는 일보다 큰 값이야. 그럼 영은 있어? 영은 n보다 작겠지. 이 안에. 이렇게. 그래서 잘 봐. 얘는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n 거죠. 마이너스 n, n은 일 집어넣어봐. 얘는 최소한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지. 그럼 영은 영 들어가고 마이너스 일도 이 안에 들어가겠지. 그 문제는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가 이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는 거지. 확인해봐야 돼. 됐잖아. 근데 잘 봐. 이 안에 정수가 몇 개 들어가야 돼? 정수 x 개수 몇? 스물다섯 개 들어가. 이 안에 스물다섯 개 들어가야 돼.
그럼 n이 최소한은 뭐 커야 돼? 스물다섯 개가 있어. n이 막 일 집은, 일 집은, 얘가 일 집은 얼마인데? 얘가 만약 일이야 보여. 얘가 일이면 일이면 얼마인데? n, 얘 일이 되지? 일이 되고 얘 얼마인데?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이렇게. 그럼 얘는 정수 몇 개 있어? 마이너스 일, 영, 두 개밖에 없지? 스물다섯 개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럼 최소한 얘는 뭔데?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거야. 더 많이 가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어. 들어갈, 들어갈 수밖에 없지. 맞지? 이 케이스야. 그러면, 자, 이 안에 만족하는 여기 안에 정수의 개수를 구하는데 그 정수 개수에다가 이런 값들도 빼야 돼, 안 빼야 돼? 빼야 되지. 왜? x가 얘가 아니, 아닌 값들인 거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서 얘를 빼야 돼. 얘는. 얘를 제외, 얘도 제외, 얘도 제외시켜야 돼. 이 부분을 제외시켜야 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 안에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얘인데, 얘지? 등호 한 개 빠져있으니까 거기다 몇 개? 하나, 둘, 세 개를 빼야 돼. 세 개. 이렇게 빼기 삼을 해줘야 돼. 이렇게. 무슨 말인지 빼기 삼을 해준 이유가 이 값들이 이 범위 정수 안에 들어가니까. 걔가 얼마 나와야 돼? 정수 x의 개수가 스물다섯 개 나와야 돼. 이렇게. 그럼 얘만 계산해 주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계산하자. 그러면 이 n 더하기 n 플러스 일이 되고 얘는 빼기 사지. 빼기 사가 이십오가 되게 돼 있어. 그럼 얘가 얼마야? 이엔이지. 빼기 삼이 넘어가면 얘가 얼마인데? 이십팔이 되나? 이렇게 양비 이를 나눠. 그럼 n 값이 얼마? 십사가 답이 될 거야. 그 답은 이 번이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는 부등식이 가지고 있는 그 정수의 개수, 맞지? 양끝이 얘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양끝이 정수란 조건이 주어져 있고 그때 x가 정수의 개수를 구하면 문제는 둘 중에 한 개가 등호가 들어가 있을 때는 그냥 뭐 하면 되지? 큰 거 장을 빼면 돼. 정수 x 개수를. 근데 둘 다 빠졌잖아? 맞지? 그러면 얘 주어져 있는 케이스에서 뭐만? 한 개만 더 빼야 되지. 맞지? b가 빠졌으니까 한 개 더 빼야 돼. 이렇게. 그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되겠지?